자, 무릎 검사하는 방법 첫 번째 PCL 검사. 자, PCL 검사는 hip knee flexion 구십 도 하고 치료사가 환자 발등을 고정하고 그 상태에서 환자분에게 제 무릎 꽉 눌러보세요 했을 때 무릎 높이 tibia tuberosity가 안으로 좀 들어가는지 체크하고 밀림 정도에 따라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PCL 테스트. Tibia tuberosity 중간으로 엄지손으로 고정하고 그 상태에서 뒤로 안쪽으로 쭉 밀어보세요. 이때 밀림이 많으면 양성. 자, 세 번째 ACL 테스트입니다. 똑같이 고정한 상태에서 반대로 앞으로 쭉 뽑아 볼 거예요. ventral 방향으로. Lachman 테스트. 자, 위쪽 손으로 femur 고정, 아래쪽 손으로 tibia 고정하고 그대로 쭉 당겨 볼 거예요. 이게 좀 더 특이도 민감도가 높아요. 네 번째 MCL 테스트. 위쪽 손으로 바깥쪽 knee joint 고정하고 아래쪽 손으로 ankle을 고정해서 그대로 valgus force. 무릎을 다 피지 말고 살짝 구부려주면 돼요. 반대로 varus 테스트, LCL 테스트.